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햇님이당 마켓에 들고 갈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햇님이당 마켓은 내일 신촌 소셜팩토리 잭슨빌 2층에서 12시 반부터 4시 반까지 열릴 예정이에요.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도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 <laughs> 놀다 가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로는 이거 프레임인데 도무송처럼 사용도 되고 빈티지나 아니면 투명 인스 모두에 사용 가능한 이런 인스고요. 그리고 장미 이너, 롤리팝 사탕, 이거는 녹차 우유, 여기는 딸기 우유, 여기도 딸기 우유 있고요. 여기는 초코 우유, 이거는 보라 요술공주, 이거는 마녀 옐로우, 여기는 마녀 블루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인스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한복소녀 인스도 있고, 이거 나비리스, 이거는 우주공주? 우주공주인데 그냥 제가 우주인스라고 부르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있고, 이거는 우사토끼. 남은 거 두 세트 있어서, 한 세트 있나? 남은 거 조금 있어서, 아, 여기 있다. 여기 요만큼 남았어요. 우사토끼도. 남은 거 다 들고 가고요. 이거는 공룡, 이거는 백설공주, 분홍폴라, 빈티지 레드, 빈티지 옐로우, rabbit 인스, 이건 일상토끼. 아, 인스자는 빼고 말씀해 주셔도 돼요. 손예약 하시는 분들은. 여름곰, 디저트 댕댕이, 울라울라 프렌즈, 양양이 별인스, 이거는 딸기 녹차고요. 이거는 유니콘 도무송, 이거는 곰돌이 도무송, 이거는 옐로우 버블검인데요. 이거는 지금 이만큼 남았어요. 이것까지 5개 남았고, 이렇게 보시면 페페 도무송도 가져갑니다. 페페 도무송도 되게 귀엽죠. <laughs> 그리고 안전배송 도무송, 여기 있다. 생일 파티 라벨지, 이거는 선물 도무송. 이렇게 보시면 하트소스, 빈티지 과일하고 빈티지 꽃, 이거는 유니콘 인스고요. 이거는 꽃소녀, 이거는 달콤 간식, 이거는 마카롱. 이렇게 해서 이쪽 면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이거 안 보여드렸다. 이거는 웨딩공주. <laughs> 이것도 되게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월령님 도안입니다. 월령님 도안도 3개 정도 가져가고요. 여기는 다 보신 것 같고 이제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반대편에는 일단 이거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한 <laughs> 봉투를 준비했고, 우선 이거는 wrapping지 담을 수 있는 OPP예요. wrapping지 사이즈고 2,000원입니다. 이거는 3세트밖에 안 가져가요. 3세트 가져가는데 이거는 책상 위에 못 올려놓고 옆에 둘 수도 있어요. 공간이 없으면. 그러면 wrapping지 OPP 봉투 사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양양이 별떡매, 체리밀크 떡매. 체리밀크 떡매는 지금 이 정도 가져가는, 5건 가져가는데요. 이거 말고 이제 집에 2권 더 남았어요. 이거까지 총 7세트밖에 안 남았고요. 이거는 전체 있는 거 다 가져갑니다. <laughs> 5세트. 제가 막 구성해놨던 거는 빼고 가져가니까 이게 전체라고 해도 한 3개 정도는 더 있다고, 남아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집에. <laughs> 그리고 이거는 블루밀크 떡매. 이거는 스트로베리 떡매, 이거는 딸기 컵케이크 이렇게 넣어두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달떡매. 달떡매도 5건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4,000원짜리 램봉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예쁜 또아님일 수도 있고 스톤마루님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보보님도 있고 진짜 예쁜 인스 많이 넣어갑니다. 크림 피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4,000원 봉투. 이거 진짜 선예약 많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이거는 덤인데 여기 섞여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덤도 준비했고요. 이거는 이런 꾸민 수봉. 이거는 하나에 1,000원, 1,500원에 팔 것 같고, 이거는 3,000원 DIY입니다. 수봉 꾸미기 DIY 하나에 3,000원씩. 그리고 여기도 4,000원 봉투고요. 4,000원 봉투를 많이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번에 조금 많이 가져가고, 여기는 1,000원, 2,000원짜리. 이것도 컬 되게 이쁘죠? <laughs> 그리고 체리 케이크 떡매 이렇게 가져갑니다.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것도 신상인데 정말 잘 나가고 있고, wrapping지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립닉이랑 생일 파티 도모송, 아니, 생일 파티 wrapping지, 꽃이야기 wrapping지 이렇게 가지고 갑니다. 이렇게 가지고 가고요. 여기는 선예약하신 분들 물품인데요. 지금 이거 말고도 한 세네 분 더 하셔가지고 나머지는 포장을 해서 들고 갈 예정이고요. 덤이랑 같이 해서 진짜 진짜 예쁜 거 많이 들고 가고, 지금 여기 다 안 보여드린 물품들도 있으니까요. 내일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선예약 하실 분은 밑에 카톡 아이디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두 오늘은 푹 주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선예약도 많이 부탁드려요. 모두 안녕.